필립스 전동 칫솔 가장 저렴하게 구입하기. 이 제품은 필립스 소닉케어 3100 시리즈 음파 전동 칫솔입니다. 이 제품은 일반모 타입의 전동 칫솔로 기본 구성품으로 핸들, 칫솔모, USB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칫솔의 가장 큰 장점은 분당 31,000회의 음파 진동으로 치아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닦아준다는 점입니다. 특히 타이머 기능이 있어 양치 시간을 정확히 지킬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사용 후에는 입안이 상쾌하고 뽀득뽀득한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충전도 간편한데요. 한번 충전하면 최대 2주까지 사용할 수 있어 여행 시에도 걱정 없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블랙과 화이트 색상으로 제공되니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필립스 제품답게 내구성이 뛰어나고 AS 서비스도 제공되니 믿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치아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필립스 다이아몬드 클린 9000 전동 칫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음파식으로 작동하며 USB 충전식이라 매우 편리합니다. 성인용으로 설계된 이 전동 칫솔은 일반모 타입으로 부드러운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분당 31,000회의 음파 진동으로 치아 사이의 플라그를 효과적으로 제거한다는 것입니다. 치과 의사 추천 브랜드인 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세련된 블랙 색상으로 시크함을 더했죠. 또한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 앱과 연동되어 양치 습관을 분석하고 개선할 수 있는 점이 정말 스마트합니다. 무선 충전컵과 휴대용 USB 케이스도 제공되어 이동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필립스 다이아몬드 클린 9000 전동 칫솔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필립스 소닉케어 프로텍티브 클린 5100 UV 에디션 전동 칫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음파식으로 작동해서 미세한 진동으로 플라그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데요. 특히 잇몸 건강에도 좋은 점이 특징입니다. 전원은 코드 충전식으로 한 번 충전하면 약 3주 동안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UV 살균 기능이 내장된 충전기도 제공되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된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 어떤 욕실에도 잘 어울립니다. 핸들은 가볍고 그립감도 좋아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칫솔모는 교체 시기가 LED로 알려주니 관리하기도 수월하죠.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모드가 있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치아 건강을 위해 전동 칫솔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필립스 소닉케어 프로텍티브 클린 5100 UV 에디션을 추천드립니다.